그럼 복습을 하실 때는 뭐 판서노트 이런 거 통해 가지고 강의 내용을 일단 복기를 하고 수험서를 딱 열어가지고 큰 체계를 잡으셔야 돼요. 즉 목차 흐름 정도는 쭉 스토리텔링 하듯이 얘기해야 된다. 이때 이제 복습 보이스 이용할 수도 있고 유튜브다라고 하는 것도 이용할 수 있다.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뭐 한다? 책 정리를 들어가십니다. 일 회독을 할 때는 전체를 쫙 보면서 연필 밑줄 들어가는 거야. 이 회독은 이제 뭐 하냐면 목차를 보고 밑줄 친 문장들만 쫙 보면서 내용이 쭉 연상이 되는지 보는 거예요. 이제 목차 보고 밑줄 친 문장만 보면 플로우가 잡히는 느낌이 드는 순간이 있으시거든요. 그치, 이 얘기 다음에 그래 이 얘기가 와야지. 이렇게 해서 쫙 복습을 하시는 거야. 난 이 회독까지는 좀 최소한 해오셨으면 좋겠다. 직장인분들도. 전설의 직장인 동체 합격생이 있어요. 우리 수강생 중에. 제 캠스터디 멤버셨어요. 일 년 만에 일, 이 차를 다 붙으셨어요. 일곱 시, 여덟 시쯤 퇴근하고 오셔서 공부를 하십니다. 열두 시, 한 시까지는 좀 하시는 것 같아요. 거의 매일. 하루에 그러면 공부하는 시간이 네 시간 정도인데 그런데도 붙잖아요. 직장인분들도 아, 시간이 너무 없어 안 돼. 이거 아니에요. 하실 수 있어요. 하루에 세 시간씩만 하셔도 영기 충분히 복습 안 밀리실 수 있으세요. 한 주 진도가 많지 않기 때문에 할 수 있다. 그러니까는 반드시 이 회독까지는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. 선생님 좀 전업생이에요. 잘 됐다. 삼 회독까지 가셔야죠. 삼 회독까지 하시면서 이제 여기에서 슬쩍 목차 암기까지 시도를 하시는 거야. 그러면 이 회독까지는 약간 내용이나 이런 플로우 흐름 전개, 체계 정리라면 삼 회독, 사 회독에는 어느 정도 암기를 덧붙이는 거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반복 회독 많이 해오셨으면 좋겠어요. 그 다음에 이제 그만, 난 더 이상 할 시간이 없어. 안 하셔도 돼요. 여기까지만 하시는 게 필수예요. 책 정리까지가. 그럼 이제 워크북이다라고 하는 게 하나 나갈 건데 제조기업과 서비스기업의 인사관리하면 여기 표 막 다 채우는 거야. 책 다 찾아가면서 써보는 거지 막 키워드만. 근데 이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요. 그래서 직장인분들은 여기까지 제가 절대 뭐 요구하지 않습니다. 작성 안 하셔도 되는데 워크북 맨 마지막에 이 편에서 반드시 외워야 되는 개념 정의들을 표로 정리해서 맨 마지막 장에 넣어놨습니다. 개념 정의만은 꼭 해와라. 어, 이거는 정말 부탁을 드립니다.